안녕하세요. 고운정재성티비의 정재성입니다. 오늘은 마산에서 서울 옥수까지 비행기와 기차의 대결이 있을 예정입니다. 기차는 마산에서 서울로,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옥수로, 그리고 비행기는 공항버스를 타고 김해로 간 다음 비행기를 타고 김포로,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옥수로 갑니다. 잠시 후에 시작됩니다.
십 번
안 찍은다.
삼십이 번이다.
현재 공항에 도착했고 우리가 타는 열두 시에 김포행 아시아나 수속 중입니다. 에어 부산입니다. 김포에 착륙했고 이제 공항철도를 타고 공항철도를 타고 경의중앙선을 환승할 수 있는 역까지 갈 겁니다.
자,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에 왔고 여기서 경의중앙선을 타고 마지막 옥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역에 도착했습니다. 자, 그럼 위로 올라가서 아빠가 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빠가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. 아빠가 없죠? 저의 승리입니다. 아빠가 올 때까지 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벽한 비행기의 승입니다. 기차가 육 분 지연된 것도 있지만,
기차가 육 분 지연돼서 진 겁니다.
예, 변명은 잘 들었고, 안녕.